안녕하십니까. 산속이라 그런지 오늘은 바람이 불어오는 것을 보니 비가 올려나 봅니다. 그럼 오늘도 원영사제가 증산 집사에게 보내는 서신으로부터 소개하겠습니다. 천구백삼십팔 년 유월 십일일 사제 원영이 보냅니다. 제가 또한 한 심부름을 할 사람을 보내라고 생각한 지가 이미 오래 지났지만 지금에서야 겨우 모든 일을 제쳐놓고 사람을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성녀가 모신 곳에 심부름하는 사람은 이런 몹시 더운 날씨에 왕래하기가 지극히 어려우니 가을에 사람이 갈 때까지 기다리며 준비하고 계십시오. 그리고 위라는 아이도 이 편에 딸려 보내시는 것이 어떻겠습니까? 성녀를 모시는 여신도의 산증은 재발의 걱정은 없는지요? 도덕이 마땅한 걸로 이룰만한데 그러나 지금은 구하기가 어렵고 약력이 가을에 채취하는 것에 미치지 못하니 고로 기다렸다가 가을에 구할 생각입니다. 마가목 한 토막을 보내드리니 산증이 일어났을 때 아픈 사람을 위하여 순아귀의 세 조각을 쥐고 꺾고 부러뜨린, 부러뜨려 잘게 부셔 따뜻하게 달여 복용하고 땀을 낸다면 급히 구하는 효염에 이만한 것이 없습니다. 시도해 보는 것이 어떻습니까? 나머지는 갖추지 못하고 글을 올립니다. 무인 유월 십이일 사제 원영 베베. 아, 예, 그러면 서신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그럼 이어서, 어, 들어가 보기로 하겠습니다. 강순임은 증산상제의 성애를 모셔온 이후에도 줄곧 계시를 받아 행동에 옮기게 됩니다. 그 후의 증산상제 계시에는 천구백사십구 년 삼월 십오일에 오리알터에서 장사를 지내라 이때에는 너희 어머니 정치순과 함께 제를 지내다오. 이 장사는 천지장사, 지하장사, 천지대장사니라 라는 내용이 예, 있습니다. 강순임 교주가 받은 계시에는 꽃상여를 두 대를 만들고 삼배 양복 일백이십 벌을 만들어서 이 옷을 입은 일백이십 명이 두 대의 꽃상여를 들도록 하여라 는 등의 구체적인 지시가 내려졌다고 합니다. 이에 따라 증산법종교는 증산상제의 제를 지낼 준비를 했습니다. 일제로부터 해방되어 그 기쁨에 도취되었던 증산교단 신도들은 이 소식을 듣고 법종교가 있는 동곡 구릿골으로 모여들었습니다. 꽃상여 두 대를 일백이십 명이 운구하는 화려한 장사 행렬을 지켜보기 위해서였습니다. 얼마의 인원이 모였는지 헤아릴 수 없는 수천 명은 좋게 되었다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마을이 생긴 후 최대의 인원이 그곳에 모였다 합니다. 따뜻한 봄바람이 불어왔습니다. 전북 일대의 삼월 십오일은 완연한 봄날씨였습니다. 이리저리 옮겨 다녔던 증산상제의 성해를 꽃, 꽃상여에 모시게 되었습니다. 성해의 모습을 보기 위해 몰려든 사람들은 슬픈 죽음을 보기 위해서 온 것이 아니라 성해를 모시는 잔치에 참여하러, 참여하러 온 이들이었습니다. 성해를 모시는 뒤편에서는 노래와 춤의 행렬을, 행렬이 뒤따르기도 했습니다. 증산상제께서 화천하신 지 사십 년 만에 성스러운 행사로 치루어진 것입니다. 성스러운 행사에 참석한 사람들은 모두 하얀 옷을 입고서 행렬은 흰눈이 내리는 겨울을 연상케 했다고 참석한 이들은 이구동성으로 말을 합니다. 증산상제는 조선이 낳은 대성인이시다 라고 말을 하면서 행렬은 이어집니다. 그 후 강순임 교주에게도 또다시 계시가 내려집니다. 그 계시는 지금 성해가 모셔진 곳이 습기가 많으니 성해를 윗방으로 옮겨 놓았다가 사월 이십구일에 앞서와 같이 같은 방법으로 행사를 치루어 달라는 계시인 것입니다. 그렇게 사월 구일에 행사를 전과 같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삼월 십오일에 있었던 그때와는 조금 못한 행렬이었습니다. 다시 증산상제의 성해의 사-, 사건들 행방을 들여다보겠습니다. 증산상제와 증산상제의 외동딸 강순임 교주가 증산법종교 안에 모신 성해는, 성해는 유골인가 성상제의 성해인가 하는 의문을 제기하는 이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의문을 갖게 하는 그 자체가 증산상제의 법력으로 이어져 가는 명분이 더 확실해져만 갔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정리하고 이어서 내일 또 뵙겠습니다. 오늘도 기쁜 날 이루시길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